바이퍼 집중 분석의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手間かけさせないでね。
한번 쭉 봐볼까? 저 반응 안 되겠는데? 저렇게 하면? 번너클이야? 하단이야? 요거는 좀 승용 같은 대공, 근데 무적은 없나 보네? D게이지를 하나 소모하는 기술이야? 신기한 거 나오네 또. 이거 스파에 나오는 게 아니라 길티기어에 나왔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그럼 역가드 판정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역가드 판정 있대요? 반격이 안 당해? 아 근데 이거 좀 이따 한번 보고서 설명할게요. 이거 히트 확인 되나? 될 것 같은데? 아슬아슬하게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아! 아, 이 승용캐 적들 스브럴. 그냥 코앞에 떨어지네. 야, 근데 저렇게 떨어지면 저걸 어떻게 막냐? 저렇게 역가드로 떨어지면.
그래도 콤보가 이어지진 않나 보네.
いつまで待たせるのかしら。来なさい。
난이도가 확실히 2년차 가까이 되니까 어려운 캐릭터들이 나오긴 하네요. 많이 어렵겠는데 하려면. 많이 어렵겠어. 여태까지 스파 캐릭터 중에서. 하이 점프는 뭐야? 이건 너무 많이 주는데? 쓸만한걸? 그러면은 하이 점프 한 다음에 아까 스피닝 킥으로 제자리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낚시도 되겠네. 아, 안자강킥 외에 기본기에서도 발동 가능해? 어렵다고? 우는 소리 하지 말고 연습해? 무적기는 없겠죠 아마? 아까 설명한 거 대공기 설명하면서 OD 버전 얘기 안 한 거 보니까 무적기는 없는 것 같아요. 뭐야 이건? 아니, 아 이런 거 만들지 말라고! 적당히 해! 어? 이거 카타리나인데? 근데 딜이 그렇게 세지 않겠죠?
やりましょ うか。
지금 보는 것만 보면은 캐릭터 난이도가 어려운 건 있는데 성능이 너무 좋거든? 아, 딱 봐도 여러분들 딱 봐도 무적 없어 보이지 않나요? SA1에? 무적 있다고? 딱 봐도 없어 보이는데? 무적이 있나? 그러니까 봐봐. 장착한 가젯을 최대한 활용하여? 무슨 말이야?
스택 쌓아서 터트리는 건가? 뭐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가젯이라 그러는데 그러면은 아 그냥 설명한 거야?
なかなかや るわね。
자기 장비를 쓴다고?
消すのが得意。
컨셉이에요? 아, 난 뭐가 있다고.
うん。よし。続けましょうか。そろそろ帰らせて。
이게 SA1 파생, 이건 SA3 아니야?
もう立たなくていいのよ。
그렇죠.
これで打ち止め。最大出力でいくわ。
마지막에 좀 까리한데요? 아, 하나씩 봐볼까? 보니까 내 생각에 여기에는 무적기 없는 것 같거든? 여기에는 이제 드라이브 OD 버전으로 써도 무적기가 없을 것 같긴 해요. 무적기가 없는 게 맞아, 이 성능이면. 그리고 이거 하단 아니야? 모션이 완전 하단인데? 반격당하지, 끝거리만 반격당하지 않는 거지? 아닌가? 아예 안 되나 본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거리가 이게 잡기 거리가 안 나오는데 이러면 한 마이너스 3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건 그러면 히트하긴 되나 보다. 이게 근데 님들 궤도가 이게 다이브 킥으로 승룡권 낚시하는 게 스파의 전통은 맞거든요? 근데 보면 알겠지만 그냥 여기서 그냥 궤도가 그냥 바로 아래로 떨어지거든? 이거는 대공을 치지 말라는 뜻인데 너무 아래로 떨어지는데? 그냥 수직 낙하해버리네? 이러면 이거 못 쳐. 정력도 이거 안 보이잖아. 콤보가 안 들어가는 건 다행이다. 얘는 이제 보니까 기본기 자체는 좀 짧은 것 같은데 기본기가 짧은 게 별로 의미가 없는데?
いつまで待たせるのかしら。
이 정도의 유틸리티랑 접근성이 있으면은 상위호환 기본기가 아마 많이 안 좋을 거예요.
出なさい。
이렇게 되면은 기본 내가 봤을 때 이런 게 문제거든. 히트했을 때 디게이지 쓰고 지금 상황이 이런 게 너무 좋거든? 딱 붙잖아. 남들은 이거 드라이브 러쉬로 쫓아가도 애매한 상황들 있단 말이야. 어떻게든 한 번 눕히면은 가져가는 게 리턴이 되게 크네.
그렇다고 이게 또 눕히기 어려운 캐릭 같지도 않아요. 이게 툴이 많아가지고. 중간에 승룡으로 안 비집고 들어갈걸? 이 초특급 하이 점프가 별의별 데에서 다 나와가지고 기본기 캔슬로도 나간다 그랬거든요. 확실히 좀 연구할 맛이 나는 캐릭터긴 하겠다. 이거 아무 때나 이렇게 점프가 나가면은 역가드, 그 가드백을 통해서 역가드 루트를 본인이 마음대로 레시피대로 마음껏 요리할 수 있다는 거거든. 게이지 관리는 뭐 바이퍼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캐릭터 다 하는 거라. 이런 것도 이제 가끔씩 튀어나와서 아야 하면은 본인 턴이니까 좋단 말이야. 공격 후 일정 시간 동안 가제 성능이 강화돼서 D게이지 소비를 줄이고 공격할 수 있다. 얘도 강화야? 슬슬 님들도 보면 알겠지만 게임이 2년차가 넘어가면은 이런 애들이 나오긴 해요. 슬슬 이제 정상적인 궤에서 <laughs> 벗어나는, 지 맘대로 막 드라이브 게이지 한 칸 써서 막 기본기에서 하이 점프하고 SA1 맞췄다고 뭐 강화되고 인플레 같은 거 오는 거야 사실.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수 있어요. 총평, 저나 여러분들을 비롯 많은 사람이 할 만한 캐릭은 아니고요. 게임을 하면은 이런 거에 연구를 할 만큼 성능이 나오는 캐릭터일 것 같아요. 이거만 트레일러만 봐서는 좀 세긴 해요. 좀 센 것 같긴 한데 기본기가 그렇게 안 좋을 거야. 짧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눕힌 다음에 턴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또 어려워 보이지도 않아. 다이브킥, 뚝 떨어지는 다이브킥이라든지 돌진기도 있고 반격기도 있고 이래가지고 콤보 데미지 같은 거를 좀 봐야지 이 캐릭터가 셀지 안 셀지 알 것 같은데 모던은 이런 거 못하지. 이거는 클래식으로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런 거는 모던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총평! 내가 할 캐릭은 아니다. 가이드만 보면 세 보인다. 그리고 스파에 인플레가 오고 있다. 이런 애들이 점점 늘어나거든요. 얘 나오고 이제 잉그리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막 나오면은 재밌어 보이긴 하네요. 잘 봤습니다.